끝없는 생명력, 검은 비단 231.8km의 긴 리아스식 해안으로 전국 최초 갯벌 습지 보호지역으로 지정된 무안 황토 갯벌랜드 주변에는 갯벌과 세발낙지, 연꽃, 고구마, 황토, 그리고 전라남도청과 무안국제공항 등이 있습니다. 무안군은 천혜의 자연자원과 현대적인 도시 이미지를 모두 갖춘 아름다운 도시로서 자연 생태의 원시성과 청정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소멸 과정이 관찰 가능하여 지질학적 보존 가치가 높을 뿐만 아니라 갯벌의 형태 및 생물의 다양성이 인정되어 전국 최초로 람사르 습지 및 갯벌 도립공원으로 등록 지정된 무안 황토 갯벌랜드를 광남일보 ITV가 방문했습니다.
우리 무안군은 서남권의 거점 공항인 무안국제공항이 위치하고 서해안 고속도로, 무안 광주간 고속도로, 칠산대교가 관통하는 사통팔달의 교통요지로서 영산강 권역과 해안선 권역의 두 축을 중심으로 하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역사문화 예술자원이 있습니다. 일출, 일몰을 모두 조망할 수 있는 해변과 노을길이 있는 해안선 권역에는 무안 황토갯벌랜드와 편리한 교통 인프라와 천혜의 관광 역사, 문화자원이 있는 서남권의 대표 관광도시 무안에 오셔서 무안만의 매력에 흠뻑 빠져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안 황토 갯벌랜드는 무안 갯벌 습지 보호지역의 효율적인 이용과 체계적인 보존 관리를 위한 갯벌의 가치를 소개하는 홍보, 교육, 전시의 기능과 생태 체험 학습을 통한 해양 환경 교육의 장입니다. 또한 청정 갯벌 생태 자원의 체계적인 보존 관리와 관광 자원화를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무안 황토와 갯벌을 알리고 보고 즐기고 머물며 갈 수 있는 사계절 관광지를 조성하여 자연의 중요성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해양안전체험관이 자리하고 있으며 체험 프로그램으로는 XR 침수 차량 체험장, 영상관, 바닷가, 생활안전체험장, 심폐소생술 실습장, 해양생존체험장, 인명보호 장비 교육장, 선박사고 체험장 등이 있으며 사전에 예약을 통해 이용하시면 더욱 편리합니다.
생태갯벌과학관은 2017년 1월 2일 개관하였으며 연면적은 약 3,378제곱미터 규모입니다. 갯벌 1제곱미터 안에 서식하는 생명체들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조형물과 무수한 가치를 지닌 땅인 무안 갯벌은 2001년 12월 28일 갯벌 습지 보호지역 1호로 지정되었고 2008년 1월 14일 람사르 습지 1732호 지정 후 2008년 6월 5일 갯벌 도립공원 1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보존 가치가 인정된 과정과 갯벌이 가진 생태적, 문화적, 환경적, 경제적 가치에 대해 이해하고 자연에 공감하며 함께하는 삶을 여는 디딤돌이 되고자 설명하고 있습니다. 1층에는 로비와 스마트 빌리지, 갯벌 전시실, 무안 갯벌 낙지 맨손 어업 유산관, 갯벌 LAB, 다목적 영상관, 학예 사무실, 2층은 힐링 카페와 키즈 놀이터, 촉감 체험실, 전망대, 애니메이션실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무안갯벌은 2001년 습지보호구역 1호, 2008년 갯벌 도립공원 1호, 람사르 습지 1732호로 지정되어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천혜의 자연입니다. 멸종위기종인 흰벌렁게와 대추기구 등의 서식지이기도 하고 다양한 염생식물과 철새 그리고 저서생물들의 삶의 터전이기도 합니다. 황토골이라는 무안의 이름에 걸맞게 육지에서 황토가 유입이 되어 황토갯벌의 특성을 지니고 있기도 합니다. 무안갯벌은 입자가 곱고 부드러워 세발낙지 같은 부드러운 낙지가 나오는데 맨손으로 낙지를 잡는 자연 친화적 어업 방식인 갯벌 낙지 맨손 어업이 국가 중요 어업 유산 6호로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야외에는 생태공원과 편의시설, 체험시설 등이 갖춰져 있어 방문객들의 취향에 맞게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용객들의 숙박 캠핑시설로 오토캠핑장, 카라반, 카라반 사이트, 방갈로, 편백하우스, 복층 방갈로, 다목적 운동장, 꿈놀이터, 황토 이글루, 황토 움막, 황토 찜질방, 식당 매점, 카페가 운영되고 있으며 불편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각종 편의시설과 즐길거리가 풍부한 무안 황토갯벌랜드에서 광남일보 ITV가 전해드렸습니다.